김장배추가 소금에 절여지듯 많은 사람들이 고생과 핀잔과 걱정에 절여져 살아갑니다. 그럴 땐 누군가 오늘도 너무 수고했다고 내 삶을 인정해주고 얘만 해도 잘하고 있는 것이라고 칭찬해주고 정겨운 사랑을 줄 때면 시리도록 차디찬 냉가슴이 봄날 얼음 녹듯이 풀려집니다. 그런데 고린도후서 칠 장의 사도 바울도 그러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의 그 육체가 편치 않았다고 합니다. 약한 몸으로 마케도니아까지 오면서 더 몸이 약해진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도 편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핍박과 순교까지 각오를 한 선교이지만 막상 수많은 사람들이 싸움을 걸어오는 것은 언제나 불편합니다. 누군가 내게 큰 소리 한번 질러도 심장이 철썩 내려앉고 그 뛰는 가슴 두근두근 쉽게 멈추질 않는데 큰 소리 한 번 정도가 아닌 의도적인 다툼, 박해, 고소, 막무가내식 반대와 괴롭힘을 당할 때면 아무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대함을 추구하는 바울이라도 정신적으로 불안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 절에 육체는 편치 않고 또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 안으로는 두려움이 있다고 고백할 정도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계속되는 환난에 과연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 의심스럽기도 하고 비참한 기분이 드는 것입니다. 또 고린도 교회도 걱정되고 사도 바울의 동역자인 디도가 찾아오기로 했는데 생각보다 늦어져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 노파심도 절로 듭니다. 현실이 사랑보다는 환난이 연달아 찾아오니 몸도 마음도 고달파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몸과 마음이 편치 않은 바울에게 너무도 반가운 디도가 결국 등장합니다. 그때의 기분을 바울은 육 절에 비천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의 옴으로 우리를 위로하셨다고 기뻐합니다. 참 나는 비천한 존재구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디도를 만나면서 다 풀어진 것입니다. 게다가 그냥 오는 게 아닌 그동안 걱정되던 고린도 교인들의 좋은 소식까지 들고 옵니다. 잠언 이십오 장 이십오 절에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 같다 하셨는데 반갑고 사랑하는 사람이 전해준 좋은 소식은 더운 여름 너무 목마를 때의 냉수처럼 바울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고린도 교회에 내가 너무 쓴소리를 한 건 아닌가? 그들의 영혼을 위한다고 한 설교가 오히려 실족시키는 일만 생긴 건 아닐까 많이 근심되었는데 오히려 그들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애통해하고 더욱 주님을 사모하는 열심으로 나아간다고 말을 해주니 마음뿐 아닌 편치 않는 육체까지도 날아갈 듯 좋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도에 말한 것처럼 김장배추가 소금에 절여지듯 고생과 핀잔과 걱정에 절여져 버린 듯한 인생들에게 우리도 디도 같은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가깝다고 편하다고 너무 막말, 모진말, 거침없는 말만 하기보다 이 비천한 나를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려고 저 사람 보내주셨나봐 가슴 찡해하도록 늘 그리 살지는 못하더라도 가끔씩 이렇게 걱정하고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우려하는 사람들에게 위로와 사랑 담긴 말을 해주는 복된 은혜의 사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여러 가지 이유로 몸과 마음이 편치 않은 사람들에게 더욱 염장지르고 괴롭히는 사람 아니요, 바울에게 찾아온 디도처럼 무더위 속 시원한 냉수처럼 저들의 마음을 풀어주고 함께 기쁨을 공유하는 은혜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저 사람 비천한 날 위로해주라고 하나님이 보내셨나봐 느끼며 감동하도록 우리의 말과 행동에 주의하며 지혜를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십자가의 보혈과 진리로 우리를 위로하시고 어떤 인생보다도 진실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